오늘은 영암군 학산면에 2층 주택이 나왔습니다. 전체 편백으로 빈틈없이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실내 화장실과 싱크대도 다 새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8,600만원입니다. 목포도 차량으로 25분이면 갈 수 있고요. 영암군청 있는 읍 소재지와 삼호읍이 있는 독천 터미널도 차량 10분 내외면 모두 갈 수 있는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도시지역과 거리상 가까운 위치에 있고 목포하고도 멀지 않는 위치에 있어서 도시하고 출퇴근하는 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지 평수는 49평밖에 안 되지만 1층과 2층으로 나누어져 있는 주택이고요. 주택 앞 도로는 사정 토지로 현황 도로입니다. 주택 앞 진입로가 넓어서 주차도 2대 정도 바로 앞에다 주차 가능하고요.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 방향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고요. 영암 주택은 예전에 마을 회관을 매입하여 리모델링한 주택입니다. 그래서 주 용도는 근린 공공시설로 되어 있어서 주택수에는 안 들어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취득할 때는 주택으로 인정을 받아 주택요율의 낮은 취득세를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면 현관 정면에 싱크대가 있고요. 싱크대 오른쪽에 세탁기와 여러 가지 가정용품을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현관 입구 왼쪽에 넓은 방 하나와 방에는 에어컨 설치도 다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매수인께서는 에어컨을 그냥 드린다고 집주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안쪽에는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리모델링한 욕실인데요. 제가 바로 촬영한 이틀 전에 리모델링 욕실 공사를 마무리를 다 한 겁니다. 욕실에서 외부로 나가는 문이 연결되어 있고요. 옆 경계와 주택 간의 작은 공간도 있습니다. 현관 오른쪽에 작은 방 하나, 1층은 방 2개, 주방, 세탁실이 있는 다용도실, 실내 욕실 겸 화장실로 되어 있고요. 1층의 면적은 54제곱미터 17평입니다. 싱크대 옆 2층으로 올라가는 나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2층 작은 거실이 보이고요. 창문을 열면 확 트인 시야가 보입니다. 보이는 산은 영암 월출산의 산맥도 함께 보이고 있습니다. 2층에 작은 짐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2층에는 방 하나인데요. 굉장히 넓고 컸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보시면 2층 방이 규모가 넓고 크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곳에 노래방 기계를 설치를 해도 좋을 것 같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2층은 32제곱미터 10평입니다. 큰 방에서 나오면 바로 옥상으로 연결되는 계단이 있는데요. 옥상의 전경은 확 트인 시야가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지 평수가 작은 만큼 이 옥상을 여러 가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분이나 텃밭도 가능하지만 이쁜 카페처럼 루프탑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인들이 오면 이곳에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게 여러 가지로 활용 가능한 옥상일 것 같습니다. 방수 공사도 이번에 새로 다 하셨습니다. 주택에서 나와서 오른쪽 계단 사이에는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기름 보일러와 대형 온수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적고 대지 평수가 작은 점이 있지만 마당에 잡초 관리도 신경 쓰이고 도시 지역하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부담스러운 젊은 부부나 혼자이신 분이 조용히 거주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